당신의 인생을 정리해드립니다. 이지영 지음, 출판 쌤앤파커스. 우리는 누구와 만날 약속이 없어도 종종 카페에 갑니다. 책 한 권 들고 혼자 앉아서 커피를 마십니다. 우리는 왜 카페에 갈까요? 집에서 마셔도 되는 커피를 왜 굳이 카페에서 마실까요? 저는 일상의 소음과 번잡함을 잠시 끊어내고 널찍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저 자신에게 휴식을 선물하기 위해서 카페에 갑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더 좋고 혼자여도 좋습니다. 압력솥처럼 터질 것 같은 머릿속도 정리하고 잠깐 멍 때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숨을 고릅니다. 그렇게 짧게라도 재충전하고 나면 다시 힘이 나고 흙탕물 같던 마음도 맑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주방이 넓은 집이라면 주방 한쪽을 카페처럼 꾸미고 힐링 스팟으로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만약 주방이 너무 좁다면 무리하게 카페처럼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효율적인 수납으로 공간을 좀 더 모던하고 시원하게 만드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 사실 주방 가구는 취향에 맞게 이리저리 바꾸거나 옮기기가 어렵습니다. 싱크대, 냉장고 자리, 아일랜드 식탁 등이 이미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틱한 변화는 어렵겠지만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만족도 높은 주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어떤 형태의 주방이든 가장 이상적인 주방 동선은 준비대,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배선대입니다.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 다듬고 세척하고 조리와 가열을 동시에 하면서 마지막 접시에 놓기까지 모든 동선을 고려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전 배치와 물건 수납까지 생각해 최적의 동선을 만들면 요리하는 사람의 효율성은 엄청나게 높아질 것입니다. 둘째, 주방에 식탁이 있다면 식탁은 조명등 아래에 두어야 합니다. 그 집을 설계하는 단계에서부터 주방 조명등은 동선이나 밝기 등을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위치에 설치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길쭉한 조명등이 달려 있다면 식탁도 같은 방향으로 길게 놓는 게 맞습니다. 셋째, 만약 정해진 위치를 바꾸고 싶다면 식탁 대신 수납 가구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싱크대와 이어지도록 배치하면 효율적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요즘은 주방에 식탁을 두지 않는 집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어떨까요? 요즘은 대부분 주방의 냉장고 자리가 두 개입니다. 그런데 1인 가구나 외식을 많이 하는 집이라면 냉장고를 두 대나 놓고 쓸 일이 없어 자리가 하나 빕니다. 그 공간은 무조건 수납하는 용도로 쓰는 게 좋습니다. 문을 달거나 팬트리 수납장을 넣어서 자주 사용하는 주방용 기구, 소형 가전, 차, 커피, 식료품 등을 넣어두면 좋습니다. 이런 자투리 수납 공간을 잘 활용하면 한층 더 깔끔한 홈카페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안쪽으로도 깊숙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넉넉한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그런데 주방용품이 지나치게 많은 주방은 아무리 안쪽 수납 공간까지 잘 활용해 정리를 해도 큰 물건들이 바깥에 나와 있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어수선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방에 지나치게 많은 물건이 쌓이는 걸 막기 위해서는 주방기구나 기계를 구매할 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것보다 한 가지 기능이 탁월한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제품들은 내구성이 약해 고장날 위험도 크고 자주 사용하지 않게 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입니다. 하나를 사면 여러 개가 함께 오는 세트 상품 역시 마찬가지로 비추입니다. 정말로 꼭 필요한 물건 하나만 신중하게 선택해야 그 물건도 오래 쓰고 주방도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를 마쳤다면 이제 주방을 스타일리시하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동안은 스탠드가 굉장히 핫했습니다. 그러나 스탠드 말고도 주방 분위기를 확 바꿔줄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는 주방에 그림 거는 것을 정말 추천합니다. 아니면 주방 한쪽 벽면을 산뜻한 컬러로 페인팅해서 분위기를 바꿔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주방에서 식사를 자주 하는 집이라면 이곳에 먹음직스러운 과일 그림이나 원색 이미지를 거는 것이 좋고, 식사보다 책을 읽거나 일하는 경우가 더 많다면 차분한 느낌을 주는 그림을 걸거나 안정감 있는 컬러 페인트로 벽면을 칠하면 좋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주방 한쪽 벽면에 책장을 놓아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공간만 허락한다면 주방에도 얼마든지 책장을 놓을 수 있습니다. 자주 읽는 책들을 책장에 진열하면 정말 북카페 같은 분위기도 연출됩니다. 식탁이 북카페 테이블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공간이 주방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나치게 많은 책보다는 요즘 즐겨보는 책, 아이들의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관련 도서 정도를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소한 커피향이 가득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흐르는, 가족을 위해 손수 만든 디저트가 있는 우리 가족의 홈카페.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이런 공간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큰 공간도 필요 없습니다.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에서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위치에 정수기를 두고 이곳을 나만의 홈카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곳 상하부 수납장, 그리고 옆 공간이 비어 있다면 이곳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머신, 잔, 차 관련 용품을 이곳에 두면 동선까지 고려한 완벽한 홈카페가 완성됩니다. 앞서 소개한 냉장고 자리가 비어있지 않은 집에서는 이런 구성이 오히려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에서 중요한 곳이 싱크대입니다. 설거지하는 공간은 어느 곳보다도 밝아야 하는데 상부 수납장 때문에 그늘이 지거나 위치상 빛이 닿지 않아 어두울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꼭 조명을 달아야 합니다. 그릇도 닦고 식재료도 씻는데 싱크대가 어둑어둑하면 안 되겠죠. 싱크대 조도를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명의 조도와 색감을 약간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누가 여러분 집의 냉장고를 열어서 좀 보자고 하면 어떤가요? 창피해서 안 되는데 쪽인가요? 아니면 자랑하고 싶을 만큼 당당하다 쪽인가요? 아무리 부지런해도 냉장고를 늘 청결하게 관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저에게 정리를 의뢰하시는 분들 중에도 냉장고 보여주기가 제일 부끄럽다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냉장칸에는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상해서 버려야 하는 음식들이 있죠. 냉동실은 거의 유물 발굴 수준입니다. 2, 3년 전 명절 음식은 애교죠. 맛있게 먹어야 할 음식이 자꾸 버려지니 참 속상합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먼저 냉장고에 음식을 보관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소분입니다. 특히 냉동실에 음식을 보관할 때 소분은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다시마나 멸치, 북어포 같은 것들은 대부분 대용량으로 사기 때문에 요리할 때마다 손으로 집어서 넣기 마련인데 이렇게 한번 손이 닿은 음식은 상하기가 쉽습니다. 아무리 건조된 상태라고 해도 자꾸만 상온에 나와서 녹았다 얼었다를 반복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귀찮더라도 냉동실에 들어갈 것들은 손바닥 크기의 지퍼백에 1회분씩 나눠 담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실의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일들이 서로 붙어있지 않게끔 비닐봉지에 한두 개씩만 나눠 담아두면 좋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소분할 수가 없는 경우라면 종이 쇼핑백에 옮겨 담는 걸 추천합니다. 코팅이 안 돼 있는 쇼핑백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훨씬 오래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냉장고에서 많이 버려지는 것 중 하나가 각종 드레싱과 일회용 소스들입니다. 피자나 치킨 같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 따라오는 그 소스들 말입니다. 이런 소스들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따로 칸 하나를 정해두거나 보관 용기를 놓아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곳에 모으면 오래된 것들을 주기적으로 버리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모여있으니까 눈에 잘 띄어 그때그때 쓰기 쉽고 모아서 버리기도 쉽습니다. 이렇게 소분을 마쳤다면 본격적인 냉장고 정리의 첫 단계는 칸마다 보관할 음식의 종류를 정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건 집집마다 어떤 음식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가족들이 무엇을 가장 좋아하고 자주 먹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사람의 키도 고려해야 하고요. 일반적인 경우를 말씀드리면 잼, 소스, 간식류 등 부피가 작고 가벼운 것들을 냉장칸 제일 윗칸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아래 칸에는 반찬류, 제일 아래 칸에는 장류, 김치류가 들어가야 합니다. 아무래도 부피가 크고 무거운 데다 자주 꺼내지 않는 품목이기 때문입니다. 아래쪽 서랍에는 채소, 과일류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층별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보관하면 냉장고를 열자마자 원하는 것을 찾기가 쉬워집니다. 냉장고 문을 오랫동안 열어두고 뒤적뒤적 할 필요도 없죠. 유통기한이 지나기 전에 먹어야 할 음식이 뭔지, 요즘 어떤 식재료와 음식을 많이 안 먹는지를 파악하기 쉬워집니다. 냉동실의 경우도 칸마다 품목을 정해보세요. 아이스크림과 얼린 생선이 함께 뒤엉켜 있으면 아무래도 좋지 않겠죠? 아이스크림 등 간식이나 얼음을 제일 윗칸에, 두 번째 칸에는 냉동밥, 냉동식품, 셋째 칸에는 냉동과일, 건어물, 견과류, 맨 아래쪽에는 고기나 생선 등을 모아서 넣어두면 좋습니다. 특히 냉동실은 꽁꽁 얼어있는 식품을 꺼내다 떨어뜨리면 다치기 쉬워서 무겁고 딱딱한 것들은 가급적 아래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4도어 냉장고를 많이 쓰고 냉장고 따로 김치 냉장고 따로 쓰는 집도 많은 데다 세컨드 냉동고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냉장고의 크기와 형태에 따라 우리 가족의 취향과 선호에 따라 위생적이면서 안전하고 가장 쓰기 편한 분류가 어떤 방식인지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신박한 정리에서 공개됐던 냉장고 정리 팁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보관 용기 부피 줄이기입니다. 자주 꺼내 먹는 반찬은 될 수 있으면 작은 통에 옮겨 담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큰 통 여러 개에 조금씩 담겨있는 같은 종류의 반찬이 있다면 모두 모아 칸막이가 있는 작은 통에 담아주세요. 보관 용기의 부피가 줄어들면서 냉장고를 열었을 때 반찬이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올 것입니다. 자주 먹는 반찬일수록 눈높이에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야 꺼내기가 쉽고 냉장고를 열 때마다 얼마나 남았는지를 확인하기도 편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냉장고 메뉴판 만들기입니다. 냉장고 속 재료로 어떤 요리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해서 냉장고 문에 적어두면 가족끼리 공유하기도 쉽고 빨리 해치우고 싶은 마음이 들어 버리는 식재료도 많이 줄어듭니다. 물론 메뉴판 만들기가 어렵다면 간단히 냉장고 속에 어떤 반찬, 간식, 재료들이 있는지만 적어놔도 좋습니다. 찾는 것이 있는지 굳이 냉장고를 열어서 뒤져보지 않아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메뉴판을 만들 때는 냉장고 문에 붙이기 쉬운 자석 칠판 같은 아이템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집의 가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집은 현재의 내가 편안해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집착과 미래의 걱정을 정리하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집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물건들과 함께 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 가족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남들이 만들어 놓은 예쁜 집을 무턱대고 따라한다고 나에게 편안한 공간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뻐 보일 수는 있지만 쓰임이나 효용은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의 일상적 습관, 라이프 스타일, 더 나아가 인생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반려동물은 무엇을 좋아하고 어디에 머물길 좋아하나요? 사람을 관찰하고 취향을 발견하는 일, 공간 재구성의 첫걸음입니다. 전문가들이 천편일률적으로 알려주는 원칙, 법칙 같은 것 말고 우리 가족에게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아보세요. 집에서 완전히 충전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도록 해주는 것이야말로 사랑하는 가족의 인생을 가장 뜨겁게 응원하는 방법입니다.